도착했다. 미츠, 사가 미츠세, 미츠세 온천이다. 치존이다, 치존. 이거는 힐링 온천. 물이 좋고 뭐 이거보다 더 화려하고 좋은 데 많아. 주차장이거든. 이거보다 더 화려하고 좋은 데는 많은데 여러 이삼십 군데의 온천을 가본 것 중에는 이 집이 최고다. 그 이 집이 제일 중요한 게 있다. 근데 이 온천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? 제일 중요한 게 뭐냐? 뭐겠노? 이거 한번 만져줘야 될 것 같은데. 그래야 오늘 돈 좀 딸 것 같은데. 잉어하고 들고 있네, 할배. 이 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무엇이겠노? 여기 농산물 파는 데가 있다. 제일 중요한 거는 무엇이냐? 무엇이겠노? 이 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남탕 여탕이 있어. 앞쪽에, 앞쪽에 하나 있고 뒤쪽에 남탕 여탕이 있는데 일주일 만에, 일주일에 한 번씩 남탕 여탕을 바꾼다. 일본 온천은. 이번 주는 이쪽이 남탕, 앞쪽이 남탕, 다음 주는 뒤쪽이 남탕인데 바꾸는데 안쪽, 안쪽, 안쪽 목욕탕이 좋다. 노천탕이 어마무시하게 잘 돼 있다. 근데 바깥쪽이 남탕일 때는 그걸 못 가잖아. 그럼 조지 보는 거라. 여기 딱 입장하면 여기 딱 음식물 들고 오면 안 된다. 여기는. 요거는 딱 오늘 한 그릇 먹고, 한 그릇 먹고 들어가야겠다. 신발을 저 넣고, 신발을 백 원 주고 요 넣는데 돈을 넣을 필요가 없다. 아무도 안 가져간다. 굽타는 돈을 넣지 않는다. 그냥 신발만 달달하게 샀다. 어제 여름에 더부가 양말을 못 신고 댕겨가지고 결국 크록스를 한 개 샀다. 다 돈을 넣는데 돈을 안 넣는다. 굽타는 가져갈 필요가 없다. 훔쳐가지 않는다. 귀찮다 넣었다 빼는 것도. 여기서 이제 표를 끊습니다. 잠시만. 대인 한 개 오백오십 원.
굽타님 타투가 있기 때문에 타투는 이거 무조건 잘리거든. 못 들어가거든. 오, 마늘이다. 오, 흑색이다. 아, 이거 너무 작다 이거는. 근데 이거 사가야겠다. 칠백육십 원이다. 아, 저건 좀 맛이 별로일 것 같은데. 일단 온천 요 안에 속에 잘 해도 깨끗하다 이거 보라. 아, 남탕이 앞쪽이다 이봐라. 하, 이런 조진 안 남기라 이게. 이게 안 되는 거라. 아, 씨. 다음 주에 와야 된다. 싹 있죠. 조졌다 오늘 온천은. 물어보고 전화해서 물어보고 확인하고 온다 웬만하면. 내가 안쪽 저 탕을 그래 좋아한다 내가. 여수 녀석 식사하고 공연 여, 알죠? 무슨 가부키 공연 같은 거 있지? 만담 공연도 하고 시원하다. 요 자판기 쫙 있고, 요쪽은 뭐냐면은 복도마다 방이 쫙 있거든. 이거 뭐야 처음에 싶었더니 이거 다 가족탕이다. 가족탕. 가족탕, 부산, 마산, 야마 뭐 뭐 존나 적어놨다. 다 적어놨지 이게. 가족탕. 가족탕, 가족탕 천오백 원, 이천 원밖에 안 한다. 한 시간, 한 시간 구십 분인가? 있고, 화장실 있고, 저 안쪽에. 야, 안쪽 가야 되는데, 돌아보겠네. 배변실도 있고, 저쪽에. 일단, 밥을 한 그릇 먹고, 밥을 안 먹고 온천하면은, 저 오늘 저 길을, 코스가 A 코스, B 코스, 코스가 몇 가지 있는데, 길을 지금 다른 데로 와가지고, 오늘 저, 저, 그, 템푸라 히라오로 가야 되는데, 템푸라 히라오를 못 갔다. 템푸라 히라오로 가야 되는데, 템푸라 히라오를 못 갔어. 하여튼 저, 여기서 밥을 한 그릇 먹고, 스타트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하게 먹자. 소바 먹자. 미역우동 이거 무슨 맛있는데.
이 번. 이게 몇 가지 안 된다 지금. 우동. 아, 치킨 저거 안 땡기는데. 미역 우동을 먹도록 하겠다 오늘은. 오네가시마스. 아내를 보여줄 수 없으니까 죄송스럽네.